유튜브 채널을 브랜드 계정으로 운영하는 건 여러 면에서 유리합니다. 특히 유튜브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거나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관리할 때 꼭 고려할 부분이에요. 1. 여러 사람이 함께 채널 관리 가능. 브랜드 계정은 관리자, 편집자, 소유자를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 즉, 본인 계정 비밀번호를 안 알려줘도 다른 사람이 업로드, 편집, 댓글 관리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생, 가족, 편집자에게 역할만 부여 가능합니다. 2. 개인 계정 이름과 완전히 분리. 개인 구글 계정 본인 이름과 달리 채널 이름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소정 대신 여자 토이티로 표시되겠지요. 댓글 달 때도 개인 이름이 아닌 브랜드명으로 표시됩니다. 3. 채널 이전 및 통합이 쉬움. 개인 계정으로 만든 채널은 나중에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하지만 브랜드 계정은 다른 계정으로 쉽게 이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옛 채널을 다른 구글 계정으로 옮길 때 매우 유용함. 4. 애드센스 및 수익 관리 용이. 수익 창출 시 채널이 브랜드 계정이면 애드센스 연결이 깔끔하게 분리됩니다. 다른 브랜드 채널을 여러 개 만들어 각각 따로 수익 관리도 가능합니다. 5. 추가 채널 개설 시 유리. 한 구글 계정 안에서 여러 브랜드 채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자 토이티, 내가 토이티처럼 각기 다른 콘텐츠로 운영 가능. 단점도 조금 있어요. 설정이 약간 복잡할 수 있고 브랜드 계정으로 전환할 때 댓글이나 재생 목록 일부가 초기화될 수도 있습니다. 전환 전에 백업 권장. 이미 수익 창출 승인까지 완료된 일반 계정 채널이라면 브랜드 계정으로 옮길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하나씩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전환 전 꼭 알아야 할 점. 1. 이미 수익 창출이 승인된 일반 계정 채널은 바로 브랜드 계정으로 단순 전환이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애드센스 연결 구조가 개인 구글 계정 기준으로 되어 있어서요. 2. 하지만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방법은 기존 채널의 데이터를 브랜드 계정으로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즉, 새 브랜드 계정을 만들고 기존 채널의 콘텐츠, 구독자 등을 그쪽으로 옮기는 구조예요. 승인된 일반 채널 브랜드 계정으로 옮기는 절차. 브랜드 계정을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브랜드 계정 관리 페이지 접속합니다. 새 브랜드 계정 만들기 클릭합니다. 예를 들면 여자 토이티 이런 식으로요. 완성되면 브랜드 계정이 생겨요. 여기서부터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기존 채널로 이동합니다.
유튜브 로그인합니다. 현재 승인받은 일반 계정이어야 합니다. 우측 상단 프로필 설정 고급 설정 또는 채널 고급 설정란을 클릭. 하단의 채널을 브랜드 계정으로 이동 클릭합니다. 이때 새로 만든 브랜드 계정 이름이 뜹니다. 선택하고 이동 승인. 우주에 이동하면 동영상, 구독자, 조회수, 시청시간 모두 그대로 유지됩니다. 단, 댓글, 커뮤니티 글, 맞춤 URL, 일부 재생 목록은 초기화될 수 있어요. 애드센스 다시 연결이 필요합니다. 자동으로 연결이 끊겨 있을 겁니다. 다시 연결하는 순서. 유튜브 스튜디오 수익 창출. 애드센스 계정 연결하기 클릭. 기존 애드센스 계정을 선택해 다시 연결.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계정 재연결 가능하니 꼭 기존 애드센스 계정으로 연결시켜주세요. 연결 후 보통 12일 내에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수익 창출 재검토는 다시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존에 승인받은 상태 그대로 유지됩니다. 전환 후 확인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프로필 채널 전환 메뉴에 브랜드 이름 표시되면 성공. 영상이나 광고 수익 정상 노출 확인. 필요시 프로필 배너 설명 다시 설정. 한 줄로 정리해 볼까요? 이미 승인된 일반 계정도 브랜드 계정으로 전환 가능하지만 반드시 채널 이동을 통해야 하고 애드센스는 한 번 더 연결해야 합니다. 이동하다가 유튜브 승인받은 채널 온전히 날아갈 수도 있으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유튜브 승장하시길 토이가 응원합니다.